안녕하세요, 미니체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포춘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포춘 쿠키. 이거는 전 멜리님 거를, 스위푸딩님 거를 봤는데, 스위푸딩님은 멜리님 출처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두 분 다 출처라고 할게요. 일단 요거, 일단 준비물은 아이클레이 흰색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밀대, 원형틀, 황토색 물감, 칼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채색해줄 것들이 필요합니다. 파스텔, 파스텔용 붓, 그리고 단면도 뒷부분 준비해주세요. 일단은 황토색 그냥 염색해주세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네, 카메라가 엎어져서 이렇게 황토색으로 염색해주고 왔고요. 화면으로 보면은 살짝 연한데 실제 보면은 진합니다. 아주 그렇게 진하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얘를 그리고 추가 준비물이 있는데, 추가 준비물 요거 비닐봉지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밀대 있죠? 두께는 중간 정도까지 해주세요. 중간 정도 두께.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요 원형 틀로 <clears throat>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렇게. 자, 얘 띄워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띄워주고 왔습니다. 얘는 이제 넣고, 네, 점토 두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채색해 줄게요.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계속 엎어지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얘를 파스텔로 칠해줄게요.
그리고 소리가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아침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조용히 해야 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동겸아, 빨리 밥 먹으라고.
밖에 있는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아침이니까 좀 조심을 해야 돼서. 이거 보실 분들은 그 소리 음량 있죠? 그거를 최대한 크게 해서 들으셨으면 정말 좋겠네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좀 아침이라 목소리를 진짜 작게 하거든요. 이렇게 채색해주세요. 이렇게 채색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반원으로 이렇게 구부려 주세요. 이렇게.